안녕하세요. 건아처리 활잡입니다. 아이고, 더워. 오늘 가져온 상품은 베어파우사의 스타헌터입니다. 별사냥꾼이죠. Longbow예요. Flat bow고요. 길이가 68인치나 됩니다. 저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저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예. 그래도 팔 길이는 길어서 얘보다 팔은 더 길어요. <laughs> 예. Longbow예요. 보시다시피 아주 잘 빠진 longbow입니다. 보시면은 뭐 특별히 뭐 reflex 돼가지고 reflex 디자인이라 바깥쪽으로 림이 빠졌다거나 뭐 삼각형 모양을 갖췄다 이런 건 아니고요. 거의 뭐 전통적인 모양의 flat bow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Flat bow라는 것 자체가 뭐 전통에서 조금 벗어나긴 했지만 림 두께를 한번 보세요. 옛날 활처럼 되게 두꺼워요. 엄청 두껍습니다. 옛날 활 같아요. 베어파우사 제품들이 거의 대부분이 레이어가 좀 투박해요. 많이 두껍게 그렇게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구성이라든지 어떤 정확도라든지 forgiveness 이런 것들이 상당히 괜찮은 편이죠. 참 특이한 특성이에요. 옛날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현대적인 성능이 나온다는 거는 뭐라고 해야 되죠? 클래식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런 거를 가지고 그런 특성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클래식은 시대가 지나고 세대가 지나도 한결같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절대적인 기준들이 있잖아요. 지금 들어도 클래식 음악들은 되게 세련된 것들이 많죠. 말이 참 이상한 말, 이게 미사여구가 많이 들어가는데 어쨌든 뭐 독특하다는 얘기입니다. 되게 독특하고 아름다운 활이에요. 색깔도 아주 좀 아이보리색으로 원형에 가까운, 뭐 어떤 뭐 처리를 한다거나 후처리를 한다거나 염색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냥 나무떼기예요. 나무떼기 모양의 나무떼기 활입니다. 근데 깜짝 놀랐어요. 원래 이 활을 리뷰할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저는. 근데 아까 전에 손님 맞이하면서 이 활이 궁금해 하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줄을 한번 걸어갖고 쏴봤어요. 50파운드거든요. 크로노에 걸어서 쏘니까 속도가 200이 넘게 나오더라고요. <laughs> 예, 물론 화살은 350그레인대로 좀 가벼운 화살을 썼죠. 무거운 화살을 썼을 때도 퀵스틱 55파운드랑 같은 속도가 나와요.
깜짝 놀랐어요. 5파운드 차이가 지는데도 이렇게 빠른 longbow가 있었다는 게 되게 놀랄만한 일이 아닌가 싶어요. 여기 목시가 400grain이 훌쩍 넘는 목시가 있거든요. 이걸로 쐈을 때도 175, 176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심 적어서 손님들한테 다 한 번씩 당겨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부드럽대요. 50파운드로. 그래서 웨이트도 재봤는데 50파운드가 거짓말처럼 딱 떨어지더라고요. Tolerance가 보통 한 2, 3파운드 정도 지거든요. 28인치에서 한 2파운드 정도는 더 낮거나 높거나 이런 경향들이 있는데 뽑기가 잘 된 건지 50파운드가 똑 떨어지게 나왔어요. 좋은 거죠. 모든 활들이 다 이렇게 나와준다면은 베어파우는 정말 믿음직한 회사가 될 거예요. 모든 활들이 이렇게 나와준다면. 지금 제가 두 자루를 내렸는데 두 자루 모두 웨이트에 대해서는 칼 같았어요. 자, arm guard를 먼저 착용하고요. 예쁘죠? 보드닐 arm guard죠. 여태까지 써본 arm guard 중에 가장 좋았습니다. 가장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휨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음 없죠? 완전 완전 조용해요. 이게 어딜 봐서 이게 38만원짜리 활인지 너무 좋아요. 드로잉도 되게 편하고요. 활이 커서 그런지 아니면 잘 만든 활이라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거 뭐야, chrono 한번 찍어볼게요. Chrono의 숫자가 잘 보일려나 모르겠네요. 어쨌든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480 그레인 정도 나가는 화살이고요. 먼저 이놈부터 쏴볼게요. 드로우는 28인치 딱 당겨요, 제가. 예, 171.9. 엄청 빠르죠? 거의 대부분 다른 메이커에 한 50파운드, 55파운드, 60파운드대 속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거의. 175.6. 빨라요. 많이, 많이 빨라요, 많이. 소리도 너무 조용하고 처음부터를 활을 좀 많이 받아볼 걸 그랬어요. 이거는 350그레인 대 나가는 카본 화살이에요. 조금 이 활을 쓰기에는 약한 감이 있는데 속도 측정용으로 한번 쏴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번 정도야 뭐. 그냥 봐도 빠르죠? 198.5.
조금 덜 당겼나? 덜 당겼나 싶어요 지금. <laughs> 화살이 끝에 많이 남네요. 한번 다시 가득 당겨 볼게요. 204.9. 아, 이래도 되나 싶어요 정말. 너무 예쁘죠? 활 자체는 별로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 사실은 너무 못생겼어요. 마음에 드는 디자인은 아니에요. 물론 제 얼굴 디자인도 마음에 드는 편은 아니에요. 얼굴 누구 다른 물건이나 사람 갖다가 외모 갖다 판단할 그런 입장은 아니라고 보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좀 더 이쁜 게 낫지 않나 싶기도 하면서 이게 활 성능을 보면 <laughs> 그런 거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거의 패트리어트급 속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가장 빠르다 하는 패트리어트급 속도가 나와요. 38만원짜리 활이 50파운드인데 한번 멀리서 한번 쏴볼게요. 얼마나 잘 보이나. 한 발은 살짝 anchoring을 잘못한 것 같아요. 너무 높게 봤어요. 아주 만족스럽네요. 세 발이 거의 짝짝 소리가 나면서 들어갔어요. 아마 살짝 부딪혔는데 좀 튄 것 같아요. 멀리 벌어진 것 같아요. 좋죠?